저기 있으면은 방해 오니까 방해 안 오는 데로 가야지. 입구네. 난 일단 카오 상태입니다. 카오 먹고 들어간다. 일단 한판 합시다. 아, 또 마발이랑 안 싸운다고 하는 거 아니야? 아, 그 덜 봤는데. 한판 하시죠. 한판 합시다, 문주님. 아, 저도 자존심 회복할 기회 좀 주시죠. 뭐냐? 야, 스턴이 안 걸려? 야, 저 캐릭 왜 이렇게 스턴이 안 걸려? 야, 야, 이겼는데? 졌다고? 마지막 턴 싸움. 아, 이게 남자의 패기입니다. 저는 뒤질 각오 하고 친 거야. 봤죠? 뒤질 각오 하고 친 거다, 난. 딸피로 그냥 뒤지고 다이아 쓸 생각으로 한 거야, 이거는. 근데 배려 했죠? 어? 저기서도 만약에 배려 안 하고서 나한테 턴 매겼으면 오히려 내가 죽을 수 있었던 거였어. 이건 인정? 패기로 이긴 거다, 이건 진짜. 아, 만더형 자존심 회복했다. 응? 아, 찢었네요. 이제, 와, 이제 마바리 얘기 이제 하지 마시죠? 기다려봐. 나 뭐 세팅이 안 돼 있어. 기다려봐. 원래 이거를 이렇게 껴야 되거든? 그러네. 스킬 2개 빼고 싸웠네. 잠깐만. 하나 빼고 싸웠구나, 스킬을. 아, 스킬 하나 빼고 싸웠네, 이거. 아, 이거 뭐 싸움 됩니까, 이거. 스킬 하나 빼고 싸웠다. 아, 이거 참 곤란하네. 아, 이겼네요. 아, 그동안 만더형이 놀림당한 거 생각하면 이기고 좋아할 만 하지. 어?
여기 있다. 이거지? 타짜 클래스? 야, 진짜 안 걸린다. 스턴 진짜 안 걸려. 야, 근데 피가 그 정도밖에 안 갈린단 말이야. 아까 브레이킹 아머까지 내가 걸은 걸로 봤는데 브레이킹 아머까지 걸렸는데도 피가 안 빠져?
안녕히 계세요.
뭐야? 봤죠 형님들? 배려하는 거 이겁니다. 바로 배려하잖아.